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먹방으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 라면과 실비김치로 만든 김치볶음밥 그리고 실비김치. 오늘 먹어볼 것은 바로 요거예요. 맛있어 보이네요. 이 실비김치가 먹고 나서는 먹어본 분들은 아시다시피 속이 굉장히 쓰리잖아요. 그래도 계속 계속 생각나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시켰는데, 실비김치 매력이 정말 넘치는 김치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매력 넘치는 실비김치 한번 다들 드셔보세요. 초반에는 쓴맛이 진짜 강하게 느껴지는데 갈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 생 실비김치도 라면이랑 먹어보겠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진짜 극락이에요. 아, 속까지 화끈해지는 맛. 다음 김치볶음밥에 실비김치를 이렇게 잔뜩 올리고 먹는 순간만큼은 진짜 행복한 <clears throat> 그런 김치 같아요. 라면이랑 먹어도 어디다 먹어도 진짜 존맛. 무슨 맛이냐면 그러니까 실비김치 볶음밥을 팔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맛. 와, 뜨겁다. 제가 원래는 <clears throat> 한 끼에 한 포기 정도? 아, 한 포기가 아니야. 한 이파리 정도 먹는데 오늘은 두 이파리를 먹고 있어요. 김치볶음밥까지 합쳐서. 분명 콧물이 쉴 새 없이 쏟아지는데 손이 계속 가는 맛이랄까? 맛있어요. 그렇지만 양념은 저도 양념 많이 묻혀서는 못 먹어요. 양념을 좀 덜어내서 먹어야죠.
먹는 순간 속이 쓰리고 화장실 엄청 들락거리는 게 보이지만 그런 미래가 맛은 있어요. 확실히. 중독성도 아주 엄청나게 있고. 와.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 와. 김치볶음밥 초반에 굉장히 맛있어요. 그런데 식으면 쓴맛이 극대화되면서 조금 힘들어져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식기 전에 먹는 게 포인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속이 쓰리고 눈물 콧물 다 나오지만 그 먹는 순간부터는 스트레스 그런 거 생각도 안 나. 내가 어떤 일이 있었더라, 내가 무슨 일 때문에 기분 나빴더라 이런 게 생각이 안 난다니까요. <clears throat> 진짜 매콤하다. 근데 역시 실비김치는 라면이랑 먹는 게 최고예요. 확실한 건. 라면이랑 이렇게 싸서. 근데 양념이 많으면 덜어내고 먹는 게 좋습니다. 제가 방금 양념 많은 거 먹었거든요. 조금 고통스러워요. <laughs> 양념은 조금 싹싹 덜어내서 입에 넣어야 돼요. <laughs> 땀으로 샤워하고 있어요 지금. 확실히 멍할 정도로 맵긴 맵거든요. 그래도 맛있는 라면이 있으니까 견딜만 해요. <clears throat> 내가 불닭볶음면도 맵다 하시는 분은 도전 자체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와, 와, 무진장 맵다. 일단 초반엔 쓴맛이 극대화. 아니, 초반이 아니라 초반에는 뜨거움 때문에 쓴맛인지 뭔지 사실 잘 안 느껴지고, 후반에 식으면 아주 잘 느껴져요. 이렇게 먹으면 한 2, 3일 동안 난리 나는 거 저도 알거든요. 근데 난리 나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계속 먹고 있는 제가 레전드죠. <laughs> 고통이 찾아올 걸 알면서도 먹는 걸 포기하지 않는. 사실 저는 지금 속 상태로는 죽 같은 거 먹어야 돼요. <laughs> 와, 배부르다. 밥이 진짜 한 공기 양이었거든요. 좀 힘들었어요.
이 정도 크기도 사실 불닭볶음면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먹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입을 달궈놨다? 이거 먹고 라면을 먹든 디저트를 먹든 맵게 느껴질 거예요. 그만큼 위대한 대단한 매운맛이다. 저 사실 조금 후회 중이거든요. 아, 김치를 너무 많이 담았나? 아이씨, 김치 한 이파리만 담을 걸 하고 후회 중. 욕심을 너무 부렸다. 지금 잘게 잘게 조각 낸 거지만 한 4조각 남았어요. 4조각. 이거를 아삭아삭해. 매워. 전혀 안 매운 라면이거든요. 매워. 자, 이 정도면 다 먹은 것 같으니까 <laughs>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비김치 볶음밥과 실비김치와 라면이랑 이렇게 먹어봤어요. 안녕.